제품력 실험 결과 충격적인 결과가 나왔는데요. 최하위권을 기록한 제품들이 피지 개선도 3.41%, 8.33%, 12.5%를 기록한 데 반해 top3에 오른 제품들은 피지 개선도 52.44%, 57.47%, 63.46%로 상당한 차이를 보여줬다고 합니다.
야, 아니 어떠세요? 우리 웨이 양과 우리 진솔 양은 직접 써보니까 top3 중에서 어떤 제품이 가장 괜찮은 것 같아요?
저는 이 12번 제품이 가장 좋은 것 같고.
저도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
오.
이거 되는 거 아니야?
갑자기 내가 생각해놓고 내가 추천한 것 같아. 막.
자, 그러면 10대의 또 10대에 의한 또 10대를 위한 피지 조절 토너 과연 어떤 제품이 틴 라벨이 됐을지 최종 결과를 지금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. Move, move.
섹시하네요.
댄스.
10대인데 섹시.
일단은 뭐 웨이 양과 우리 진솔 양은 12번을 픽해 주셨어요.
픽한 거 아니야? 그냥 좋다고 했지.
이게 떨어졌다.
<laughs> 진작에
떨어졌지만 일단은.
아줌마도 무섭지.
엄마한테 이러는 거 아니야?
아니, 이러면 이러면
나온다, 나온다, 나온다. 나온다, 나온다, 나온다.
제일 좋다 했잖아.
진짜 잘 만들었네.
잘 만들었어.
그러니까.
그리고 이게 10대들뿐만 20대도 아까 좋다고 했지만 남자들도 굉장히 많이 써요. 남학생들도 굉장히 많이 쓰고.
네, 이렇게 해서 12번 제품이 피지 조절 토너 틴라벨을 차지했습니다.
정말 잘 써본 것 같아요.